이거는 또 어떤 식으로 커스터마이징을 했는지 그것이 궁금하다 이 말이요. <clears throat> 일단 목표는 똑같아요.
라자가리.
저그 정신체 파괴.
라, 라자가리.
그러니까 유이디 에이아이피 내지는 alternate만큼 참신한 map 체인 맵을 retouching을 했다던가 그랬으면 좋겠는데 어디 보자. 아저씨, 선생님 불 켜줘요.
너희들이 어둠의 자식들이냐?
선생님 불 켜줘요.
어이? 어이? 우와, 싹 다 영웅이네.
어, 뭐야?
이야, 어이? 오, 오, 캐리어, 캐리어, 오, 캐리어.
에? 아, 설마 얘네들 우리가 이렇게 조종을 하는 거야?
오, 이거를 이렇게 조정한 건가 보나? 어, 그러네? 어, 여기 이거 있어요.
아,
아, 그러네. 이거, 이거 우리 돈 기본으로 주는 걸로. 아, 아, 어, 아, 디바우로 싫어요.
야, 야, 얘네들 가지고 기지까지 뚫으라는 거요? 어?
어, 음,
일단 확실한 거는, 아, 맞네.
그러네. 진짜네.
근데 광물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커버를 치느냐 그것이 문제인데. 뭐야 얘네들 뭐 어떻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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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딱 컴퓨터들이 주로 하는 일 인 일 드랍인데. 포 없애, 스포. 이드라 없애고, 포 없애고, 오버로드 없애고, 스포 없애고, 활성화 해주고.
오케이, 일단 저기도 먹어주긴 했어요. 아, 이런 식으로 땅 따먹기, 이렇게 땅 따먹기 식으로 진행을 하는 거구나 이거는.
네, 땅 따먹기식 컴, 그, 캠페인 같아요. 저 이런 거 좋아합니다.
야, 이것도 나쁘진 않다. 야, 여기서 애프터브루더 생각난 사람? 어, 조금 비스무리하다 야, 생각해보니까.
아, 인스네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여기도 활성화 해주고. 오케이. 아, 인스네요.
일단 저기도 활성화되긴 했네요. 이거 알면 최소 캠페인, 커스텀 캠페인 서브물.
어, 뮤탈 뭐야. 아이, 퀸.
일단 열두 시 쪽도 활성화 해줬고.
야, 이거 이스네어, 이, 아니, 이스네어래, 이거. 이색 관리 잘해야 되겠는데요?
아, 맞다.
돈이, 돈이,
생각해보니까 자원 있어라. 이게 살짝 사람이 귀찮은 게 하나 있긴 합니다.
여기 인터셉터 뽑아야 되니까.
사람이 하나 귀찮은 게 있자면 이게 spore가 또 그거잖아요. Acid spore라서 이게 또 데미지가 들어갑니다.
멈춰, 퀸!
이렇게 해서 들어로 조금씩 조금씩 잡아줍니다. hatchery 또 뽀개주고 이렇게. 오케이, 이쪽도 활성화.
아이.
<coughs> 근데 이 미션을 이렇게 재속한 것 좀, 좀 많이 놀라운데?
되게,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아이씨, 좀, 야, 스커지 좀 꺼지라고. 끈지라 마.
보라색은 몇 번 긁었더니 고장났는데요?
고장났다고?
네, 드론이 일을 안 하는데요?
저런, 너무 아쉽게 된 거지. 나 말 안 했는데.
유니스, 아, 이거 십삼 데미지구나. 박히긴 박히네, 그래도.
오케이, 이쪽도 활성화 완료. 하이는 섹스카가 무조건, 아, 그런가?
어우.
아니, 그렇게 따지면은, 그렇게 따지면은 저기 지금 하브님 캐리어에도 따라가야지.
이 친,
근데 왜 안 따라가?
어우, 이 친구 히드라를 뭐 이리 많이 뽑아.
하이브 컷. 오케이.
일단 저기 하이브 컷했으면
이제 이거는, 이제 이거는 하얀색 너에게 맡긴다.
와우.
<laughs> 하얀색 너에게 맡기겠어.
오케이, 일단 열 시 쪽도 해결 완료. 아, 이렇게 완전히 활성화가 되는구나.
이루어지리라. 타라칼라. 물론이요.
일단 저기 중앙부 쪽도 먹은 것 같긴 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 미션은 캐리어를 극도로 잘 써야 하는 미션이 아닌가 싶은데, 야, 이 미친놈들아, 야, 그만 오라고.
주황색이
아니, 저 미, 미친놈들 아니야 저거. 야.
그쪽은 뭐 이렇게,
잊지 마라. 정신체는
근데 그쪽은 뭐 이렇게
에너지로만 처치할 수 있다.
인기가 많네요. 여기 좀 겁나 조용한데.
정신체를 순식간에 처리할 것이다.
아, 여기 여기 플레이어 플레이어 같은, 여기가 원래 플레이어가 하는 곳인데 여기를 또 컴퓨터로 바꿨구나 이렇게.
아, 정신체. 노란색도 scourge가 있네요. 이거 조심해야겠어요. 어, 노란색 좀 활-, 활동적이네. 예. 그 하이브 아니면 그냥 바로 할, 어, 하늘의 분노.
오케이, 여기도 제거 완료.
허세어의 중성자포가 하나 더 생깁니다.
커세어의 중성자포. 예.
나니? 아, scourge, scourge.
오, 뭐야?
아, 어, 어,
아, 얘네들이 어? 아, 나한테 달라붙는구나 이 친구들이.
어, 선생님, scourge가, 와, 저 노란색, 어,
그러면은 일단 저 노란색 친구들 어떻게 어떻게 해야 효율적으로 제거를 했다고 소문날까?
하얀색이 아홉 시를 때리고 있는데, 오케이, 가자! 오케이, 흰색아, 가자! 몸빵해!
야, 흰색 잘 싸우네요 저 친구.
오케이, 흰색아, 몸빵해! scourge는 아니 됐다!
일단 나, 나머지 주황색 친구들 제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원판보다 더 빨리 깨겠는데 이거?
아, 이제 scourge 엄청 많다.
원래 이게 이런 미션이 아닌데. <laughs> 야, 근데 이런 미션 외국인들이 하면은 엄청 좋아하겠다.
이게, 그러니까 딱 외국인 취향에 맞는 딱 그런 맵인데.
진짜 외국인 감성에 맞는 맵이고.
아야.
외국인들이 만드는 커스텀 캠페인들 대다수가 보면은 이런 워 미션들이 대다수가. 그래서 <clears throat> 왠지 모르게 외국인 취향에 맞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오케이, 일단은 주변 건물들 탑들 다 부셔주고.
아우, Spire, 씨. 아니, 라바에서는 계속 Scourge가 튀어나오네. 안되겠다. Spire 점사. 뽑지마. 아우, 미네랄 거덜났다.
자, 이제 저 친구들이 Dark Templar를 한 마리 끌고 와야 하는데 황혼중재가 아니야.
하이버만 날리면 될걸요?
미션에는 저거 좀, 아, 그러네.
응.
잘했다, 위대한 프로토스야.
뭐야 얘.
다들 여전히 폭력적이라니 아주 기쁘구나.
어, 너 어디 있나 했다.
케리건, 너 무슨 수작을 부리려는 거지?
진정해, 제라툴. 믿기 어렵겠지만 너희와 싸우러 온 게 아니야.
참으로 우습군.
아니, 저 스커지는 도대체 어디에서 계속해서 나오는겨?
진정 이곳에 온 너의 의도가 고결하다고 믿으라는 건가? 네가 이 저그를 지배하고 있지 않다고?
끄트머리 쪽에서 자꾸 젠되네요.
이봐, 너희가 처치한 정신체는 나의 적이기도 했어.
응.
내게 설명할 기회를 주면 너희도 분명.
너는 모든 생명체의 적이다. 우리가 왜 너 같은 존재를 받아줄 거라 생각하느냐?
왜냐하면 내가 우리 모두의 생명을 위협하는 소식을 전하러 왔으니까. 너희 요새로 안내해주면 내가 아는 모든 걸 너희에게 알려주겠다.
야, 이제 드디어 시작되는 건가?
좋다, 케리건. 네 이야기를 들어주지.
전쟁이
하지만 경고하마.
아니요, 케리건 통수기 시작이.
더러운 수작 부릴 생각은 마라.
<laughs> 뒤통수의 시작전.